이제 번외 질문 이렇게. 예, 예.
엔젤님 어디 가셨지?
그러게요. 계신가요?
나 어디 갔지? 여보세요?
무슨
안 들리시나요?
하고 계신데?
기계 자식! 엔젤님
잠깐만.
명상하고 계시는데?
갑자기 신발을 오.
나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혹시 ESC 한번.
여보세요?
네, 들리시나요?
들립니다.
마우스가 안 움직여. 잠깐만.
어라라?
Help.
<laughs> 어라라?
Help.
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나 본데?
여러분들? 이거 어떻게?
엔드키?
어? 아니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아.
엔드키?
누른 거야?
왁굳님 왔다.
왁굳님이시다.
왁굳님이다.
왁굳님 안녕하세요.
왁굳님, 저희예요.
뭐 눌렀어?
왁굳님 안녕하십니까?
뭐 누른 거야?
어?
뭐 누른 거야?
아니, up down만 했는데 나? 나 어떻게?
아, 됐다.
아, 홈키를 잘못 눌렀구나.
역시 왁굳 형님이십니다.
감사합니다. 백만 왁굳님.
문은 왜 안 닫고 간 거야? 잠시만요.